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디엠디케이 복지센터. 이곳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과 행복한 노년을 위해 다양한 치매 예방 교육 및 인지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젊으시네요. 어? 얼굴이 팔십 먹었다면 팔십사라면 누가 안 믿겠어요?
고마워요.
얼굴이 엄청 젊으시네요.
고마워요.
올해가 몇 년도예요?
이천삼 년.
큰일 났네. 치매 교육 받으셔. 다시 한 번 더. 이천이십오 년
이천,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월 삼십 일.
오늘은 특별히 복지센터를 찾은 어르신이 직접
다시 해봐요.
이런 상황.
바둑을 배우는 시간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가 여기다 놓으면은 땅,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바둑 용어들은 어르신에게 소소한 재미와 활력을 선물합니다.
땅, 이게 바둑을 두면서 용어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생활 속에 드러나는 용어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호구라는 거예요. 호구.
뭐? 바로 호구라는 거야?
바둑은 두뇌 전체를 활성화시키는 고도의 지적 훈련입니다. 바둑 훈련을 통해서 집중력, 판단력이 향상될 수 있으며 뇌 구조를 치밀하게 발달시켜 뇌의 노화를 방지하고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효과를 과학적으로 입증하기 위해 한국기원은 분당 서울대병원과 함께 바둑과 뇌 건강 공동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둑을 배우는 고령자에게서 뇌 구조와 기능적 연결성의 긍정적 변화가 관찰될 가능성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바둑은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타인과의 소통과 교류를 통해 정서적 안정과 사회적 연결감을 높이고 고령 인구의 사회적 고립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르신은 집에서도 바둑을 이어갑니다.
네, 그죠. 검정을 떠야죠.
스마트폰에 바둑 앱을 설치하고 온라인으로 사람들과 실시간 대국을 즐기십니다.
그래, 오십육 년.
작은 화면 속 한 수 한 수가 어르신의 기억을 지키고 세상과 다시 이어주는 따뜻한 다리가 됩니다.
폰으로 그 바둑 게임을 하면 정확하게 그 바둑알을 눌러야 되고 생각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인지활동이 아주 좋대요.
난 우선 있는 것 보던 요거하고 싸우고 말하고 싶다 이거지. 요것 하면서.
제가 통역해 드릴까요? 혼자 멍청이 있는 것보다 바둑하고 같이 대결을 하는 게 시간도 잘 흐르고 좋다 이런 뜻입니다.
응.
구십 분 이따 두셔요.
오늘 바둑과 함께하는 한 수가 내일 어르신의 건강한 삶과 복지의 집을 만들어갑니다.
열 몇십 분씩 두는 거예요. 지금 서른 수 뛰고 있는 것 같은데, 따라다.
그냥 정신이 파딱 들고 좋네요. 재밌네요. 바둑 최고!